앵그리윤선생 부동산입니다. 정부의 십일호 강력 부동산 대책 이후에 수도권에서 규제를 비껴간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구리, 동탄, 오산, 일산, 김포, 부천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실거래가를 한번 분석해보고 향후 전망이 어떨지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의 뭐 십일호 대책이라는 거는 뭐 아시다시피 전 지역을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었을 뿐더러 대출 한도도 어, 십오억 초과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 사억, 이십오억 초과 같은 데는 이억 뭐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 구리, 동탄, 오산, 일산, 김포, 부천은 제외가 됐거든요. 물론 다른 지역도 있습니다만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릴 지역은 이 여섯 군데가 되겠습니다. 이 제외 지역의 공통적인 점은 어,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대출이나 전매가 자유롭고 이러다 보니까 수요가 이동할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 그러면 호재가 없냐면 그건 아니고요. 교통 호재가 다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티엑스라든가 뭐 지하철 연장 등 교통 호재들이 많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관심도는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실거래가가 자꾸 이제 신고가가 등장하고 있고요. 또 호가가 상승되면서 어, 매도자 우위 시장으로 점차 이렇게 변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구리시입니다. 여기 이제 남양주라고도 하죠. 여기는 이제 팔 호선 연장이고 지티엑스비가 호재로 작용합니다. 구리역이나 인창동 일대에 좀 신고가가 자꾸 나오고 있는데요. 어, 대표 단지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실거래가는 그 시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 편한 세상 인창 어반 포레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같은 경우에 한 십이억 정도 시월 달에 신고가가 나왔고요. 힐스테이트 구리역 같은 경우에도 십삼억 정도 호가가 나오고 있는 입장입니다. 여기는 역세권 신축 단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십일호 대책 이후에 문의량이 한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있다는 현지 중개업소의 그 내용이 보도가 된 바가 있습니다. 다음은 동탄입니다. 여기는 뭐 아시다시피 지티엑스에이가 있고요. 신분당선 연장까지 생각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동탄역에서 가장 가까운 동탄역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는 실거래가가 십육 점 이억을 찍는 이런 신고가 경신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동탄역 시범 우남 퍼스트빌 같은 경우에도 십이억 이상을 지금 호가가 나가고 있는 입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티엑스라는 호재까지 더해지면서 여기는 계속 그 상승 모드로 갈 확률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산입니다. 오산은 비규제 지역이면서 어, 대표 단지들이 세교 신도시에 이제 모여 있는데요. 여기 신축 위주입니다. 그래서 좀 완만한 상승을 보이고 있고, 지금 오산 세교 자이 같은 경우에는 한 오, 육억 정도, 오산 우미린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기준으로 한 사 점 오억 내외, 오억까지도 이렇게 실수요가 나오고 있는 입장입니다. 아무래도 수도권이지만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로 보이고요. 다음은 이제 일산입니다. 지티엑스 에이 킨텍스역과 또 신축 역세권 중심으로 해서 이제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킨텍스의 원시티는 이제 대장 아파트라고 할 수 있겠고, 팔십사 전용인 경우에는 거래가가 한 십이억에서 십삼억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힐스테이트 킨텍스 레이크뷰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제곱미터가 한 십일억에서 십이억 사이 실수요자들이 많이 몰리고 있는 입장입니다. 일산이 지금 다시 살아나고 있다, 이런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주간 상승률을 보면 고양시 기준으로 해서 영 점 일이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김포시입니다. 김포시는 지티엑스 디 오 호선 인천 이 호선 연장 기대감이 있고요. 한강 신도시의 이제 신축이 잇따라 신고가를 내고 있는 입장입니다. 대표 단지라고 할 수 있는 한강 메트로자이 투 같은 경우에는 전용 백십칠 이 한 십억 정도, 청송 현대홈타운이 백칠십사가 칠 점 이억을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교통망이 지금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만약 이게 현실화 된다면 거리 자체가 수도권하고 굉장히 가까운 데이기 때문에 가격 상승 요인은 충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부천입니다. 부천은 이제 중동 신도시라고 하죠. 어, 이제 일기 신도시 중에 하나이긴 한데 사실 약간 잊혀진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칠 호선 대장 홍대선이 있고요. 지티엑스비가 인접합니다. 그래서 대표 단지인 중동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한 팔 점 삼억, 옥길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한 팔억 내외 이렇게 실수요 중심으로 거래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여기에 나온 그 시세라든가 실거래가 같은 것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지 이 시세 변동에 대한 이런 혼란기에는 가격 변동이 상당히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요. 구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상승 모드로 돌아섰고요. 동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상승 모드입니다. 특히, 어, 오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렴한 그 가격을 내세우면서 완만하게 상승하고 있는 입장이고, 일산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이제 떨어졌었는데, 어, 회복세가 이제 슬슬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김포 같은 경우에는, 어, 앞으로 그 교통망 호재에 따라 상승이 예상되고요. 부천 같은 경우에는 완만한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요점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비규제적으로 풍선 효과가 나타날 확률이 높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요들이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신고가가 자꾸 나오기 시작하면서 결국은 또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거라는 것이죠. 많은 전문가들이 내년 이후 다시 집값은 다시 상승 모드로 돌아설 거라는 데는 거의 의견이 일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가져봐야 될 건데요. 이 지역들은 대출 규제도 없고 또 전매 제한도 없는 이런 지역들이기 때문에 향후에 다시 어떤 변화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계속 상승장을 이어갈 걸로 보입니다. 다만 거래량 회복은 아직 제한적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약간 눈치를 보고 있는 이런 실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실수요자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면 상승 국면으로 돌아설 거는 확실해 보입니다. 어, 또 중요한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규제가 들어간 서울과, 어, 일부 경기도 지역에도 보면 이번 규제에서 오피스텔은 빠졌습니다. 오피스텔 중에서 이제 작은 오피스텔 말고 우리가 이제 일명 아파텔이라고 하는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해서는 모든 규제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 더 빨리 움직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리스크는 있죠. 이제 추가 규제가 이제 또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풍선 효과를 차단하기 위해서 지역을 대단히 늘려놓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남은 지역들에 대해서는 정부의 추가 규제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죠. 물론 십이월 전까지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가격 추이를 봐가면서 확대할 가능성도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이제 호가하고 또 실거래가가 약간 괴리가 심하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혼란기에는 서로 눈치 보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 금리가 만약에 동결 얘기도 또 슬슬 나오고 있거든요. 사실 금리는 인하를 해야 될 그런 상황이지만 이 부동산의 상승장과 함께 한국은행에서는 금리 동결 얘기도 슬슬 흘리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런 기조도 어떤 영향을 미칠, 미칠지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될 부분으로 보입니다. 어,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